Hello, mommies! 자, 이제 비지베어 시리즈 두 번째 빠밤! 자, Aeroplane Pilot입니다. 자, aeroplane, 그 다음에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airplane 다 비슷한 말이에요. 네, 여기는 자, Aeroplane Pilot. 오늘은 비지베어가 네, 비행기를 운전할 건가 봐요. 와! <laughs> 비행기를 타고 어디를 갈 수 있어요? 네! 멀리 멀리 갈 수 있어요. <laughs> 비행기는 어디서 볼 수 있죠? 네! 하늘 위에서 볼 수 있어요. <gasps> So look! 와, 이제 하늘에 비행기가 막 날아다니면 <gasps> Look at the aeroplane! 이렇게 아이들하고 관심을 가지고 또, 또 비행기가 또 날아다니면 와! Look at the aeroplane! 네, 혹시 aeroplane이라는 발음이 조금 어려우시면 airplane. 그것도 너무 어려우시면 plane. <laughs> 저 줄여서 얘기할 수 있겠죠. 자, 그러면 비지베어한테 인사 한번 해볼까요? Hello, Busy Bear. Where are you going? Hello, everyone. Now, are you ready? 자, airplane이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. Left, right, left, right. 운전을 하네요. <laughs> 자, Busy Bear, Busy Bear. Say hello. 항상 인사는 해야죠. Hello, Busy Bear. Wow, where are you going? Now the Busy Bear is in the elevator. 엘리베이터도 타고 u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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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up. 저는 이렇게 엘리베이터나 이런 것, 음, 뭔가 이렇게 위아래로 움직이는 거를 아이들하고 활동을 할 때는 아이들이 up, up, up. 네, 올라갈 때는 up, up, up. 내려갈 때는 down, down, down. 엘리베이터, 에스컬레이터 뭐든지 올라갈 때 어머님들이 관심 가지고 아이들하고 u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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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own, down, down 그렇게 얘기하시면 자연스럽게 아이들이 아, 올라가는 거는 up, 내려가는 거는 down 이 되겠구나 알 수 있겠죠? 너무너무 간단한 단어지만 예, 일상생활에서 충분히 저희가 아이들에게 인지를 시켜줄 수 있을 거예요. 자, so elevator is going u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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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up. 그러면 이번에 조금 더 빠르게 faster, up, up, up. <laughs> 이렇게 하면서 엘리베이터 하나 가지고도 신나게 활동을 할 수 있겠죠? 자, 그 다음에 여기는 지금 어디예요? 네, airport. 공항이에요. 비행기를 타기 전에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. 어디 예, 제, 어, 여행을 가는 사람들이죠. 너무 재밌겠네요. 자, 그 다음에 오, look at this airplane. 항상 어, 색깔이 있어요? 그러면 어떻게 물어볼까요? 네, what color is this aeroplane? 한 번 더 물어봐 주는 거죠. Oh, I see yellow and red. Wow, is it big aeroplane or is it small aeroplane?
<laughs> 이런 질문도 할 수 있겠죠. 자, 그래서 everyone just go up. 다 신나게 가고 있습니다. 자, Busy Bear, Busy Bear in the air. 준비, 땅! Ready, go! 슈! 하면서 자, aeroplane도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움직여 볼 수 있겠죠. 자, 그 다음에 Busy Bear, Busy Bear on the flight. 자, 비행기 안에 들어왔어요. 그러면 여기에 pilot, flight attendants, 그죠? 그 다음에 oh, yummy yummy lunch. <laughs> 비행기 안에서 먹는 걸 좋아하는 아이들도 있고, 음, 비행기 타는 걸 무서워해요. 싫어하는 아이들도 있지만 어쨌든 그런 친구들 다 아이들은 they look so happy. 다 행복해 보이네요. 자, 자 여기는 와, 비행기 앞 안에 조정을 할 수 있는 곳인가 봐요. 와, so they are very oh, interesting. 재밌네요. 그죠? So you can just drive left, right, left, right. 비행기도 타보고. 그 다음에 도착했어요. 비행기 도착했어요. 그래서 there's just a passport control. 우리 여권을 가지고 어, 들어가야죠. So everyone has a passport. 아이들이 갖고 혹시 집에 passport가 있다면 요때 한번 어, where is your passport? Show us your passport 하면서 아이들하고 어, 여권이 passport라는 거 한번 아이들하고 어머님들이 어, 활, 이렇게 이야기를 해볼 수도 있겠죠. 그래서 자, 땅으로 내려온 친구들은 어떻게 해요? 짐을 찾아가죠. 근데 여기 보면 이, 이 벨트 안에 너무너무 재밌는 짐들이 많아요. You can see the ball, 뭐 hand. Sometimes you can see, wow, what is this? 하면서 아이들하고 이게 뭐지? 하면서 spin, spin the board. <laughs> Here is a swimming suit. <laughs> 재밌는 게 많네요. 그래서 safe and sound. 자, 즐거운 여행 되세요. 이런 이야기지요. 자, 여기서 safe는 안전한. 그러면 sound는, 흔히 사운드는 우리가 소리라고 알, 알고 있는데요. 사운드의 다른 뜻이 건강한, 뭐 건전한, 약간 이런 뜻도 또 있답니다. 그래서 safe and sound 하면은 안전하고 무사히 이렇게 잘 왔다라는 그런 이야기죠. 자, 다행히도 여기에도 뭐가 있어요? 짜잔! Safe 펜이 있죠. Busy Bear를 찾으려면 음원, 어, 우선은 음원 자동 찾기를 눌러서 네, 이 아이가 Busy Bear를 읽을 거라는 준비를 시켜 놓은 뒤에는
Busy Bear,
Pilot. 네, 이렇게 어, 그거에 맞게 찍어주시면 되고요. 제가 C는 뭐라 그랬어요? Chant라고 했죠. 그래서 여기도 씨원을 누르시면 첫 번째 페이지에 있는 chant가 나옵니다. Busy Bear, Busy Bear, Say hello. 이렇게 세이펜 활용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세이펜 활용을 한 다음에는 짜잔! 다시 worksheet가 있어야겠죠? 자, 이 worksheet 활용법은 자, 첫 번째는 자, 어, match the picture with the word예요. 그래서 여기에 혹시 어, 공항이나 뭐 비행기에 관련된 그런 그림들하고 여기에는 단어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어머님들이 어, aeroplane은 aeroplane으로, 그 다음에 어, 누구예요? Pilot. Pilot은 pilot. 아까 우리 배웠죠? Passport. Passport는 passport. 이렇게 연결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번에는 오, 여행을 가기 전에 우리가 Let's pack the luggage. 짐 싸는 시간이에요. 근데 여기는 my luggage, 그 다음에 여기 mom's luggage예요. 엄마가 갖고 가고 싶은 거, 그 다음에 우리 아이들이 가져가고 싶은 거를 자유롭게 그려도 되지만 또 혹시나 필요할까 해서 제가 그림, 그림을 조금 어, extra paper에 넣어드렸는데요. 저는 뭐 예를 들어 I will bring a hat. 저는 모자도 가져가고 싶고요. I will bring a swimsuit. Swimsuit. Swimsuit 가져가고 싶고요. 오, don't forget the first aid machine, 아니, medicine. 그죠? 구급약 가져가야죠. 그 다음에 짜란, slippers. <laughs> 더운 나라를 갈 건가 봐요, 저는. <laughs> 네, 마지막으로 sunglasses. 짜잔! Sunglasses까지 가져갈 겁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I'm ready! 전 준비가 됐고요. <laughs> 떠날 준비가 됐습니다. 자, 어디로 갈 거예요? 마지막 페이지는 그래서 Let's travel! 가야죠. 떠나야죠. 그래서 여기에 있는 airplane을 타고 Where are you going? I will go to U K by aeroplane. 이렇게 하면서 I will go to China by airplane. 이런 활동을 아이들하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너는 어딜 가고 싶니? 그지? 그 다음에 어딜 가, 가니? Where are you going? 그죠? Where are you going? 그러면 I will go to 뚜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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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서 <laughs> 세계 여행을 어머님 아이들과 함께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저는 또 비지베어 세 번째 시리즈에서 만나겠습니다. 어머님들 바이바이. See you later. 오, 저도 갈게요. Sunglasses. 바이바이.